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일으키신다, 죽음 가운데서 일으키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지금 이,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이 오실 때에 그것은 심판의 날인데요. 그것은 어, 또 Day of the Lord라고 하, 주의 날, 하나님의 날, 예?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제 이 땅에 오시는 날은 주님은 이제 심판주로 오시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을 심판하러 오시는데 심판하러 오실 때에 에, 여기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심판을 받지 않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신다고 지금 약속하고 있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호세아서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 약속을 보고 이제 예수님이 오셔도 우리는 그 심판의 날에 우리는 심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잃어버렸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고 우리를 치셔서 우리가 또 어, 징계를 받았을지라도 그 징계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치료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치료. 다시 어, 싸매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상처를 싸서 메어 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뭐냐면은 너희가 환난 가운데 있지 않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그, 그 심판 가운데서 심판을 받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심판을 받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이 오실 때에 분명히 그 심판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받고요. 심판은 곧 처벌을 의미합니다. 거기서 이제 처벌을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판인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분명히 성경에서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음? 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분명하게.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당하지 않고 생명으로 옮겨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개를 어, 요청하는데요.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데 이 호세아에서는요, 호세아는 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우리 하나님을 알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그 가르침과 그 모든 말씀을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고 그것이 깨달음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거는 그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면은, 깨닫지 못하면은 그 말씀을 빼앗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그 비유로서 말씀하셨는데, 씨를 뿌릴 때에 그 씨가 땅에 떨어지고 길가에 떨어지고 또, 어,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또 어떤 씨는 옥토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죠. 그 비유로 말씀하셔서 이 제자들이 묻습니다. 왜 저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그 비유로 말씀한 이유는 저들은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그래서 비유로 말씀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중에 이 비유를 풀어서 얘기하시는데 그 씨 뿌리는 비유를 다시 말씀하시는데 밭은 세상이요, 씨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땅에 떨어지는데 그 옥토에 떨어지고 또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그 씨앗이 떨어질 때에 그것이 조금 자라다가 시들어 버릴 수도 있고요. 땅에 떨어져서 어, 새들이 집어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빼앗긴다는 거예요. 말씀을 빼앗긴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어, 깨닫지 못하면 그 말씀을 빼앗기는 겁니다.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면 그 말씀이 들어왔더라도 들었더라도 마음속에 있더라도 어, 그 주변에 어, 주위에 어떤 그 생활의 어려움이나 뭐 어떤 어려움이 닥치면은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요. 그냥 말씀, 그 믿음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빼앗기는 겁니다. 그, 그, 그 믿음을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여호와의 말씀을 알자. 말씀을 알면은요, 말씀을 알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심판 때에 심판 중에 남겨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제삼 일에 일으켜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우리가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살 것이다. 심판날에 다 죽는 가운데서 우리는 죽음을 당하지 않고요, 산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여호와를 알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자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말씀은 그냥 없어져 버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깨닫다는 말이 뭐냐면은 어, 헬라어로 어, 쉬니에미. 이거는요, 영적으로 이해가 됐다는 거예요. 예? 눈으로 이해되고 그 귀로서 그냥 머리에서만 이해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해가 됐다는 게 바로 이 말씀이 이 깨닫는 거예요. 마음으로 알게 됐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알게 되어서 마음으로 이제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음? 그리고 마음으로 함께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또 예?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내 깨닫다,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하고 같아지는 거예요. 그것이 깨닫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뭐 어떻게 되냐면 그 결과로 마음이 깨달아지니까 그 다음에 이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행동. 우리의, 우리의 행동이 거룩한 경건한 행동으로 행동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 다시 말해서 뭡니까? 이거는 거듭나는 거예요. 거듭남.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거듭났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사람이 새로 거듭나서 모든 성품이 바뀌고요. 습관이 바, 바뀌고요. 바뀌고 그 다음에 이 행동이 이 바뀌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거듭난 거 아니에요? 거듭난 거. 변화가 됐다는 거예요. 사람이 변화가 됐어요. 그 거듭남, 그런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말씀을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을 안다는 거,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말씀이 깨달아져서 우리 것이 되면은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 이해가 된다는 말이죠. 영적으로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 말씀을 이해가 되는 거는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가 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날 수 있고 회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가 어, 깨달아서 우리가 비로소 회개할 수가 있고 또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가 되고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으면은 호세아 사 장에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이 없고 지식이 없으면은 심판날에, 심판 때 망하는 거예요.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말씀을 믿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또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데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딱 정확하게 응답을 해 주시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런 것이 하나님 백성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알 때, 힘써 여호와를 알 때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다 그랬어요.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꼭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늦은 비를 우리에게 내려주신다. 늦은 비가 뭡니까? 늦은 비는요, 꼭 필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꼭 필요한 것이 늦은 비입니다. 우리는 지금 늦은 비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시기를, 오실 때가 가까운 이, 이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많은 징조와 사인을 보여주시고 있는데, 예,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이제 오실 것이, 오실 때가 가까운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 말씀을 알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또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늦은 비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 늦은 비는요, 열매를 맺, 맺히는 비예요. 그 비가 있어야지 열매가 맺혀집니다. 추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비로소. 늦은 비가 오지 않으면은 곡식이 영글지를 않아요. 그래서 추수할 것이 없는 거예요. 늦은 비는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시기, 이, 오실 때가 가까운 이, 이 시대에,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운 이 시대에 늦은 비는 꼭 필요한 거예요. 주님께서는 많은 열매를 거두시기를 원하십니다. 예. 우리 개인의 인생도 우리가 나이 들어서 이제 죽을 때가 가까우면요, 늦은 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늦은 비의 은혜를 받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늦은 비는 이스라엘에서 보통 삼, 사월에 추수하기 직전에 봄비라고 그러죠. 봄비. 예, 봄비로서 예, 내리는 비인데 그 비가 이제 곡식을 finally 마지막으로 완전히 영글게 하고 익게 하는 그런 아주 귀한 비란 말이죠. 이른 비는요, 아, 시월에 내리는 비, 가을비라고 하는데 그 비가 와야지 땅이 부드럽게 적셔져서 거기에다가 이제 씨를 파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 비가 두 번의 어, 비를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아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확실히 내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알 때, 하나님을 알 때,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기도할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분명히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에 보면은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때에는 얼마나 풍성한 세상이 되겠느냐 말이에요. 예? 여호와를 알 때에, 정말 말씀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회복시켜 주시고 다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 생명을 주시는데 엄청나게 풍성함이 이 세상에 넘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 이것은 주의 날, 심판의 날, 그래서 두려운 날이 아니라, 그리고 멸망의 날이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깨닫고 행하는 자에게는, 다시 말해서 거듭난 사람들에게는 그 주의 날이 축복의 날인 거예요. 주의 날이 우리가 회복되는 날인 거예요. 주의 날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는 거예요. 생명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날을 고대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주의 날을 두려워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주님께서 보라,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모든 사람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모든 사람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계시록 일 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그날이 정말 두려운 날이고 심판의 날이고 처벌되는 날이고 사망의 날이지만 우리에게는 이렇게 놀라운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날은 이 세상은 멸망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천국에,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날인 거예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른 비, 늦은 비 둘이, 그 두 비가 아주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 가운데 열매 맺는 그 선한 일이 계속 되어지는 그런 일이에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열매를 맺습니다. 아주 성실하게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할 때마다 내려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고 그렇게 시작이 되고 또 계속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